아휴, 그죠? 안녕하세요. 명수산에서 새우 주문했는데 아이스팩 녹지 않은 채로 잘 왔어요. 아직은 크기가 조금 많이 크지는 않고 적당한 것 같아요. 저희는 이것을 살짝 삶아서 먹고, 이번에는 머리도 버터에 구워서 먹는 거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흰다리새우, 얘 이름은 흰다리새우. 그냥 순수하게 삶아서 먹는 걸로 오늘은 그렇게 먹겠습니다. 새우 많이 크지 않고 양도 아직까지는 1kg인데 많지 않아서 순수한 맛으로 그냥 먹을게요. 명수산 흰다리 새우입니다.